전군, 진군고를 울리며 적진을 향해 양현 전타하라.
안녕하세요. 미니어처 아티스트 김세랑입니다. 어, 지난 여름 음, 티저 영상 이후 정말 오래간만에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작품은 어, 작년에 마무리하는 걸로 예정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그간 여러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어, 작품 공개를 어, 일 년가량 연기를 하게 됐습니다. 음, 거기에는 어, 단순히 그 작업이 늦어지는 부분뿐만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그 전염병 방역 상황이라든지 그로 인해 저희가 하는 일에도 영향을 많이 줘서 어, 제가 그 수급하고자 했던 부자재라든지 원자재 수급에도 문제가 많이 생겼었고요. 그리고 어, 이 작업이 사실 원체 어려운 작업입니다. 어, 기존에 어, 참고하거나 음, 제가 무언가를 보고 그대로 만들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어, 그간 공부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합니다만은 그 외에도 추가로 자료조사도 필요했고 연구와 해석을 병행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어, 제가 새롭게 디자인을 하고 구상을 해서 그것을 실제로, 어, 존재하는 입체로 만들어내기 내는 이런 과정을 겪어야 하다 보니까, 아, 작업이 많이 그 지연됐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많이 기다려주시고 문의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어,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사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품은, 어, 올해는 당연히 공개가 되는 것이고요. 음, 애초에 구상 때부터도 생각은 했었는데 올해가 바로 임진왜란이 일어난 지 사백삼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발발했죠. 정확히 사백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런데, 음, 작년이 제가, 어, 미니어처, 어, 작가로 일을 하기 시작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였고, 그걸 기념을 해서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음, 굳이 억지로 의미를 붙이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예, 만들어지는 대로, 어, 발표를 하자라고 생각해서 작년 발표를 예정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운명인지 <laughs> 어, 아니면 필연인지, 예, 여러 가지 사유로 조금씩 조금씩 스케줄이 연기되면서 결국은 임진왜란 사백삼십 주년 기념작이자, 어, 제가 미니어처 아티스트 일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음, 두 가지 모두를 기념하는, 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품의 공개는 앞으로 약 두 달 정도 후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 두 달여간, 음, 이 작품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어, 영상을 통해서 차근차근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약 한 이 주 정도 간격을 가지고, 어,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앞으로는, 어, 자주 들러봐 주시고요. 어, 오늘 말씀드릴 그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 이 작품을, 어, 어떻게 구상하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 어떤 작품이 나오게 될 것인가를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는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미 지난 이천십삼 년에 제작을 해서 발표를 했었던 육분의 일 이순신 장군 작품이 있었죠. 그 작품이 뭐, 어, 미니어처를 좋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어, 이순신을 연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 영화나 드라마 쪽, 그 다음에 학계, 어, 등, 어, 여러 곳에서 주목을 감사하게도 받았습니다. 어, 이미 <clears throat> 한번 이순신 장군을 피규어로 제작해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스케일은 사분의 일로 바뀌었습니다만은 또다시, 어, 같은 대상, 즉 이순신 장군을 제작하게 된 이유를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그건 평소에 제가, 어, 같은 작품을 두 번, 세 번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원체 제가 이순신 장군을 좋아하고, 어, 오랫동안 공부하고 연구해 오기도 했고, 어, 동시에 이미 이 육분의 일 이순신 장군을 발표할 때 제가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어, 제작 발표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당시 얼굴, 즉 용모는 제 나름의 해석을 통해서 제작을 했고, 어, 복장과 장비도 많은 고증을 통해서 최대한, 음, 역사적인 사실대로 고증하려고 노력했습니다만은, 제가 제안했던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임진왜란이 있었던, 어, 십육 세기의 복장과 장비라기보다는 십팔, 십구 세기, 즉 조선 후기 말기의, 어, 복장과, 어, 장비를 기준으로 제작됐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미 제작 발표할 때 발표한 내용인데요. 음, 그 이유는 그 당시에도 사실 저는, 어, 십육 세기를 철저히 고증한 작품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만은, 어, 그 당시에 그렇게 작품을 만들었다면, 어, 아무도 이 작품을 이순신 장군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고증이 돼서, 어, 어, 제대로 십육 세기 고증이 완벽히 이루어진, 음, 이순신 장군 또는 조선의 고위급 무장의 모습은 여러분들은 그동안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습니다. 영화에서도 드라마에서도 또는 인터넷 공간에서도 십육 세기 고증을 아주 철저히 따르고, 어, 최대한, 어, 근접해서 묘사한 시각적인 결과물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음, 박물관에 가시면 십육 세기, 즉 임진왜란 당시의, 어, 뭐 무기라든지, 어, 투구라든지 이런 유물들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남아있는 유물들은 대부분 아주 하급 무관의 것이거나 대부분이 의병장의, 어, 물건입니다. 즉 정식 군인이 아니고, 어, 평민으로 있다가, 어, 전쟁, 전란이 발생하자 스스로, 어, 갑옷이라든지 무기를 마련하고, 어, 떨쳐 일어났던, 어, 의병들의, 에, 복장과 장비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순신 장군께서는, 어, 그런 의병과는 상대적으로 격이 좀 다른, 격이 더 높은 정식 고위급 무관입니다. 어, 그래서 그분의 복장과 장비는 이런 그 기존의 박물관이나 논문 등을 통해서 볼 수 있는 현존하는 유물의 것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는 이런 십육 세기 임진왜란 당시의 고위급 무관, 고위급 무장의 복장과 장비를, 음, 고증해서, 어, 작품으로 발표하고 싶었고요. 어, 이렇게 기존에 아무도, 어, 시각화된 결과물로, 즉 그림이라든지, 음, 영화라든지, 어, 드라마, 조각, 회화 등으로 이런 제대로 고증된 십육 세기 임진왜란 당시의 고위급 무장의, 에, 모습은 한 번도 제대로 표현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진짜 이순신의 모습, 어, 진짜 이순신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마도 진짜 이순신의 모습에 현재까지는 가장 근접해 있는 그런 시각적인, 음, 모습을 보신 적이 없는 겁니다. 제가 그동안, 어, 약 삼십여 년 정도, 어, 이런 임진왜란 시기의 고위급 무관들의 모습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왔는데요. 어, 참 어려운 것이 그 이거다 할 수 있는 그런 유물이나 자료들이 거의 없습니다. 참고가 될 뿐이지, 어, 기존에 있었던, 아까 투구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투구 같은 경우도 현존하는 십육 세기 투구를 그대로 만든다고 해서 그것이 이순신 장군의 투구로 사용되기에는 그 격이 너무 낮습니다. 이순신 장군 정도의 그 삼도수군 통제사를 역임하던 당시의 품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현존하는 유물들은 그 격이 너무 낮은 거죠. 어, 그래서, 어, 고위급 무장에 걸맞는 복장과 장비를 제대로 재현하기 위해서 기존의 유물들을 참고하되, 어, 앞선 시기, 그 뒷시기 또는 임진왜란 시기의 동시기 중국이나, 어, 북방이나, 어, 일본에 있는 유물까지도 참고를 해서, 어, 새롭게 디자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유추를 해보는 것이죠. 그 유추가 단순한 상상이 아니고, 어, 고증에 입각해서, 어, 학술적인 근거에 기초해서 제 나름대로 이순신 장군이라면 당시 이런 투구를 쓰셨겠구나 라는 것을 창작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첫 티저 영상 이후, 어, 지금까지, 어, 여러 번 제 작업의 결과물들을, 어, 한 번씩 뒤집어 엎었어야 했습니다. 음, 만들었던 것을 뒤엎고 다시 만들기도 하고요. 또 일개로, 어, 이미 그 육, 칠 개월쯤 전에 제가, 어, 갑옷에 사용될 옷감의 문양을 제작을 했었는데 시제품 샘플까지도 다 만들어 놓고 그것을, 어, 뒤엎고 다시 예, 디자인을 할 수밖에 없는 일도 있었습니다. 어, 제가 제작하던, 음, 그 패턴의 그 원단이, 어, 임진왜란이 있던 십육 세기가 아니라, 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사이쯤에 사용된, 어, 옷감이라는 것을 중국의 웹사이트를 뒤지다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쉽지만 그 디자인을 사용하지 못하고 또 새롭게, 예, 디자인을 변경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이 작품을 구성하는 모든 분야에, 예, 구성하는 모든 분야에, 음, 그런 분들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거의 다 정리가 된 상태고요. 작품은 사분의 일 스케일입니다. 육분의 일에서도, 어, 제 나름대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표현했습니다만은 스케일이 커지는 만큼 그에 걸맞게 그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요. 그게 바로 제가 사분의 일로 다시 제작을 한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이 사실은 육분의 일에서는 너무 작고 미세해서 어, 오히려 제대로 표현하기 어려운 기술적인 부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분의 일이라는 스케일이 주는 어, 존재감도 훨씬 크고요. 그래서 이 작품은 저는 한 번도 어, 토이를 제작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작품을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바디를 활용하긴 합니다만은 어, 저는 이 작품이 움직일 수도 있는 스태츄 어, 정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이, 제 삼십여 년간의 미니어처 아티스트로 활동한 내용을 음, 총 집합시킨 어, 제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를 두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뭐 어떤 기능이라든지 어, 디테일에만 추구를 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전반적으로 제가 어, 모형을 대하는, 미니어처를 대하는, 또 이순신 장군을 대하는 어, 조선시대 군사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의 이런 모든 음, 제 열정과 어, 생각을 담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어느 부분에 어떤 디테일이 들어가네 이런 것보다는 어, 김세랑이라는 작가가 어, 작품을 어떤 식으로 대하고 있는가, 이순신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미니어처란 어때야 하는가, 피규어는 어, 어떤 느낌을 가져야 하는 것인가, 아마 이런 관점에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사분의 일로 제작을 한다고 하니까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이 육분의 일 이순신 작품을 크기만 키워서 만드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작품은 어, 똑같이 김세랑 작가가 해석한 이순신 장군 피규어입니다만은 육분의 일로 제작했었던 피규어와는 어, 얼굴도 다르고요. 음, 당연히 표정도 다르고, 음, 표현을 하고자 하는 어떤 어, 이순신 장군의 표정이라든지 감정, 느낌, 이 피규어를 통해서 이순신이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을지를 어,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인데, 그 표현 방법 모든 게 달라지게 되고요.
복장과 장비도 어, 기존의 어, 육분의 일 이순신과 똑같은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음, 구성이 예, 완전히 다르게 되고요. 어, 그것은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십육 세기 임진왜란, 정유재란 시기를 어, 최대한 어, 고증해서 최대한 그 당시 시기의 고증에 가깝게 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 명량이라던가 영화 불멸의 이순신이라든지 어, 이런 것을 통해서 보여지는 영웅의 모습, 영웅 이순신, 성웅 이순신의 모습보다는 저 개인적으로는 음, 인간 이순신, 그리고 조선의 군인 이순신, 그리고 어, 하루하루 고통과 고민과 번뇌와 증오와 이 모든 감정들과 싸우면서 어, 결국은 자기 스스로를 어, 넘어선 음, 조선의 한 늙고 괴팍하고 어, 예민한 영감님. 하지만 그 평범한 조선의 영감님이 예, 자신을 이겨내고 어, 나라를 구할 정도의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낸 한 인간의 모습을 담게 될 겁니다. 이 작품을 준비하는 동안 어, 실제로 이순신 연구에 관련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논란이 많이 됐었던 이순신 장군 표준영정 해제가 결정이 되었고요. 그 해제되는 음, 과정에 사실은 저도 조금은 음, 한 발을 담그고 있었습니다. 어, 관련 어, 연구기관 쪽에서 찾아와서 제게 자문을 구한 일도 있었고요. 또 새롭게 만일 예, 영정을 제작을 해야 한다거나 하면은 어떤 형식으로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어, 제 의견을 구해주시기도 했었습니다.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어, 예전에 제가 육분의 일 작품을 발표했을 때는 광화문의 그 충무공 이야기 전시관에서 어, 작품을 공개하고 제작 발표회를 했습니다만은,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사실 공식적인 제작 발표회나 전시회를 할 수 있을까 어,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아직 확정이 된 것은 아니고 논의 중이기 때문에 예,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좋은 기회와 제안이 와서 어, 만일 이 이야기가 어, 잘 진행된다면 어, 작품 발표 이후 어, 그리 멀지 않은 시기에 여러분들과 아마 직접 음, 대면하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 작품을 어, 육안으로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진왜란 사백삼십 주년 기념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어, 전해드릴 수 있게 되기를 저 역시도 기대하고 있고 아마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작품의, 어, 진척률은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남은 기간 동안 이제, 예, 열심히 해서, 어, 완성된 작품을 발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상황, 어, 눈여겨봐 주시고 완성되는 그날까지 저 역시도 쉼없이, 음, 작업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